저는 인권운동 진영이 어떻게 이제 이 상황을 바라봤고 그리고 어떻게 대응했는가, 물론 이제 제 경험, 제 시야와 제 경험에 한정되어 있지만 그런 것을 중심으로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제 목소리도 들리죠? 예. 그리고 나서 각 행위 주체, 그러니까 국가는 어땠는가, 기업은 어떠했는가, 그리고 국가인권기구는 어땠는가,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인권단체들이 이제 그 처음 코로나가 발생하고 모이게 되었던 거는 그 전까지는 좀 뭐 1, 2월 뭐 혹은 이제 3월까지는 이제 혐오와 관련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혐오와 관련한 대응들 정도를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거는 언론에서도 많이 했었고, 특히 아시아인, 중국에 대한 혐오와 아시아인에 대한 혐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른바 신천지라고 하는 특정 종교에 대한 혐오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혐오와 함께 또 한 것이 앞서도 나백주님이 발표했던 대로 국가가 감염을 예방한다는 이유로, 방역의 이유로 정말 어디에 갔는지, 나이와 성별 뭐 이런 아주 정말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동선 공개로 인해서 이거와 관련한 오히려 이제 확진되거나 밀접 접촉한 사람들에 대한 비난과 차별이 굉장히 심해졌고, 오히려 이제 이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라 이제 확진자라고 하는 게 일종의 낙인의 언어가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적인 격리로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지만 사실 애도조차 하지 못하게 하고 사망자는 그냥 숫자에만 불과하고 동료 시민이 목숨을 잃었다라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마치 바이러스를 보듯이 사람을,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바이러스가 아닙니다, 사람은, 이런 얘기를 이제 많이 했던 것처럼 한국에서도 비슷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는 않지만 뭐 심지어는 이제 어떤 마을에서, 지방의 한 마을에서는 장례를 치러 갔는데 고향 주민들이 다 차량을 막는 이런 끔찍한 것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인권운동 진영에서는 집회나 혹은 정보인권의 문제도 있지만 시민들이 인권의 가치에 대해서 더 무감해지는 것도 되게 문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서울에서의 강력한 행정 조치를 지방정부가 하면서 이것 또한 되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정보인권, 사생활의 권리, 애도할 권리, 집회시의 권리가 감염 예방이란 이름으로 다 되었습니다. 침해됐습니다. 그럼 과연 우리는 공중보건 위기에는 우리의 모든 인권은 이렇게 제한돼도 혹은 박탈돼도 충분한 것인가, 그것이 우리의 목적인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한다라는 게 여기서 드러났고요. 앞서도 얘기했지만 청도 예람병원이나 노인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 사태가 일어나서 그거와 관련한 이 것들이 이제 소외된 사람들이 더 많이 감염되고 더 많이 죽는구나. 이런 것들은 불평등의 노골화, 심화 이런 것들을 코로나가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직까지도 시정되지 않았고 최근에는 교정시설에서의 집단감염과 노숙인 시설의 집단감염으로 확대되고 있지만 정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사후 조치로 약간 임시방편적인 조치로 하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한 우려가 여전히 큰 상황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교정시설에서의 집단감염 같은 경우는 이미 3월, 4월에 이제 이 유엔 인권기구에서의 조치는 그런 거였거든요. 교정시설이나 이렇게 가두어져 있는 사람들은 최대한 석방시키거나 가족으로 돌려라. 왜냐하면 집단 감염될 수 있는 우려도 컸고, 그리고 그것을 대처할 만한 인력이 없을 때 과연 이 사람들의 인권이 보장되겠는가 이런 우려 때문에 했었는데 우리는 아시다시피 뭐 자가격리 위반하면 뭐 징역을 때리고 뭐 이런 <laughs> 여러 가지 거꾸로 가는 그런 조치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성들과 뭐 빈곤 청소년에 대한 얘기들이 쭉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안전이라는 명분으로 국가가 한없이 개인의 인권을 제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강조를 했고요. 이거는 사실 비단 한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아까 앞서도 얘기했지만 한국보다 더 심한, 예를 들면 봉쇄 명령을, 봉쇄를 한 국가들도 굉장히 많았고, 심지어 외출금지를 어긴 사람들의 총으로 쏘는 이제 아프리카, 남아공에서, 아프리카에서 이제 이런 일이 있었던 몇 개 나라들이 있었죠. 그런 것처럼 한국만이 아니라 이런 인권 침해 상황은 외국에서도 굉장히 심했었다. 그렇다 보니까 한국은 괜찮은 거 아니야? 라는 좀 착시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K방역 잘한 거 아니야? 라는 것 속에서 정부의 자부심으로 좀 굳혀지고, 근데 그런 정부의 자부심은 시민사회가 이것은 인권 침해적이다. 최대한 인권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방역과 조치가 이루어져야 된다. 불평등을 시정하는 방향으로 조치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목소리에 시민사회의 우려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 자부심과 자만심에 해서 시민사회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 것들로 이어졌다라는 겁니다. 아래는 그래서 코로나19 인권 네트워크가 4월에 이제 3월 말에 모여서 4월에 모여서 만들어졌습니다. 22개의 인권단체가 모여서 만들었고 같이 실태조사를 한 것도 있고 혹은 단체에서 하는 활동을 좀 정리하면서 실제 어떤 인권 침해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모여서 했습니다. 그 속에서 만든 인간의 존엄과 평등을 위한 사회적 가이드라인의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의 존엄성을 기본으로 한 인권 존중의 원칙을 해야 한다. 아무리 위급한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의 과정으로 있어야 되고 그것이 미래를 만드는 것이어야 한다. 라는 속에서 존엄성에 기반한 대책을 마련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겪어낸 우리가 답습하지 않게 위해서는 존엄성에 기반한 대책일 때 우리가 미래를 만들 수 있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 수 있다라는 이런 원칙을 좀 설명을 했었고, 두 번째는 차별금지와 보호의 원칙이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좀 구조적 불평등을 확인했고, 그래서 위험이 동일하게 있는 것이 아니다. 단 사회적 위치와 조건에 따라서 더 많은 위험에 처한 사람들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더 특별한 보호가 필요한데, 일률적인 방역 대책으로는 오히려 혹은 일률적인 지원 대책으로는 오히려 차별을 심화시킨다라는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역 과정과 예방 정책, 지원 정책은 평등의 원칙, 기계적인 균등의 원칙이 아니라 평등의 원칙에 기반해야 한다라는 거고, 그것이 차별과 혐오를 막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들을 저희들은 했습니다. 그래서 이 평등이, 본래적인 평등이 존중되고 부정적으로 구분되는 차별금지 원칙이 좀 이렇게 똑같이 그냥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건 똑같이 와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기계적인 균등 조치는 차별을 심각하게 불평등으로 드러나게 한다라는 얘기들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회적 소통과 참여 보장 그리고 의사결정의 원칙인데, 이게 좀 가장 오늘 얘기 중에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분들도 발제를 하셨지만 사회적 소통은 정말 각 행위자들이 특히 국가 권력이 제대로 했는가에 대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강력한 행정조치는 있었지만 그것에 시민들은 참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런 행정조치들이 예를 들면 장애인이나 혹은 이주민이나 외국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와 접근 가능한 방식으로 전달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지원은 예를 들면 주민증이 없는 노숙인들은 지원으로부터 제외되고 혹은 아주 근소한 소득 차이로 사실 지원으로부터 배제되는 이런 차별적인 조치들이 소통과 참여가 없었기 때문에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기일수록 시민사회 참여가 신뢰를 증진시키고 민주주의를 강화시킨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지켜져야 하는데 이런 것들이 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인권단체는 되게 아쉬워했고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이 좀 바뀌어야 한다라는 얘기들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주요 대응 활동을 저희가 설명을 하면 인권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주요한 대응들을 좀 했습니다. 초기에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혐오와 관련한 대응들을 좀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사회적 소수자 집단에게도 이 감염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역 조치나 적절한 방역 수단이 주어져야 한다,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장애인이나 홈리스 이런 사회적 소수자 집단들은 기존에 있던 차별적인 조치, 예를 들면 시설 정책으로 인해서 감염으로부터 벗어나기 어려웠던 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긴급 탈시설이라고 하는 것들을 라는 것을 요청하고 그것을 인권위에 진정도 하고 서울시나 중앙정부인 보건복지부에도 의견을 전달하고 이런 활동들을 좀 계속 해왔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얘기들을 좀 하면 혐오에 대한 대응, 그리고 방역이란 이유로 개인정보에 대한 사생활 침해, 그리고 감염법 예방법을 기반으로 한 집회 시위 침해에 대한 이런 대응들을 해왔는데요. 혐오와 차별과 관련해서는 신천지라고 하는 특정 종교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태원발 집단 감염 이후 성소수자에 대한 혐오가 되게 심해졌고, 그거와 관련해서 서울시도 아까 나백주님도 얘기했듯이 서울시를 만나서 얘기도 하고, 그리고 질병관리본부에도 이런 것들을 요구하면서 조금씩 개선되는 것들은 있었지만 근본적인 것들은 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성소수자 뒤에 나오겠지만 성소수자 긴급대책에서 했던 활동들 중에 하나는 사실 이 성소수자들이 불안과 혐오로 진단을 받거나 혹은 안으로 그러지 못하고 숨기 때문에 그러지 않도록 자신의 권리를 보장받기 위해서도 검사를 받아야 한다라는 이런 얘기를 검진 안내도 하고 인권침해에 대한 상담도 했습니다. 앞서도 말했던 기지국사와 관련한 소송도 같이 했고요. 이런 것들이 주요 활동이었고, 그 다음에 정보인권과 관련해서도 동생공개 원칙과 관련해서 서울시를 만나서 하기도 했고, 또 경기도에서는 동성공개뿐만 아니라 이제 일반적인 대책을 만들면서도 시민사회 참여를 처음부터 고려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뒤에도 평가하겠지만 이런 것들이 지자체별로 너무나 차이가 났다는 겁니다. 서울시나 경기도나 뭐 몇 개의 이제 지자체에서는 시민사회 의견을 듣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게 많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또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집회 시위의 자유에 관련해서는 서울시에서 가장 크게 좀 심각하게 제한을 했습니다. 그거는 감염법 예방법 49조 1항을 근거로 했죠. 그래서 초기부터 사실은 심하지 않았던 2월부터 서울 광장에 전면으로 금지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측, 평가하고 분석했던 거는 당시 문재인 정부를 계속 비난했던 태극기 부대라고 하는 극우단체들이 광화문과 청계천과 뭐 여기 청와대와 온 곳을 가득 채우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좀 비판의 목소리를 제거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혹은 정치적 반대자들, 그들 극우단체들의 행동이 옳다라거나 혹은 그들의 주장이 옳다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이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이것을 사용한 것이 아닌가라는 비판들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문중원 열사라고 하는 마사의 비리를 폭로한 사람의 추모 공간까지 철거하면서 이것들 굉장히 문제가 되는데요. 한번 보시면 제 그림을 보는데요. 이 그림을 보면 서울시에서 집회금지를 구역이에요. 여기가 그럼 밀집구역이냐, 사람이 많이 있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근데 이 구역의 동일함은 뭐냐? 이 구역에는 중요한 국가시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광장이 있는 곳이라는 거죠. 그랬을 때 과연 감염법 예방법을 근거로 했지만 사실은 도심 지역을 기한 없이 전면 금지하는 것이 어떤 의학적 기준, 의학적인 근거가 있는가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되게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예를 들면 서울에서 강남에서는 집회가 가능하고 강북에서는 주요 국가시설에는 강북에서는 불가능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현실에서 이어지고 있고, 이거는 국제사회에서 인권원칙과도 굉장히 어긋난다. 헌법에서도 과잉금지 원칙, 기본권 최소 침해 원칙, 비례성의 원칙에도 다 어긋난다라는 거고요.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집회금지 구역이 아니었는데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그건 아니었는데 집회를 신청하니까 집회금지 구역을 만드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한 사례는 장애인들이 활동지원 제도 때문에 집회를 이제 충정로에서 하려고 하니까 며칠 있다가 서대문에서 집회금지 구역으로 설정해서 못하는 경우가 있었고요. 종로에서도 금호 아시아나 문화재단에서 그 앞에 해고된 노동자들이 농성을 하니까 거기는 집회금지 구역이 아니었는데 그 농성을 막기 위해서 또 한 달 있다가 집회금지 구역을 하고 철거하는 이런 식으로 자의성이 넘쳐났다라고 하는 점. 예를 들면 그 지역에서 갑자기 집회가 금지될 정도로 감염자 수가 늘어난 게 아니라 이 금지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했다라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의성에 대해서는 문제가 되고, 이와 관련해서 시민사회 대응은 어땠는가? 예를 들면 차량 행진이나 1인 시위로 좀 창발적인 정부의 집회 금지와 관련해서 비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창발적인 대응도 했다라는 점입니다. 장애인 시설과 관련해서는 앞서도 얘기했듯이 이제 이 집단 감염과 관련한 긴급 분산 조치에 대해서도 요청을 하고 탈시설 조치를 요구하고 그다음에 가이드라인에 대해서도 중앙정부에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재가장애인의 경우는 활동지원사 제도가 없음으로 인해서 사실 굶어 죽거나 감염돼 죽는 죽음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었고, 이와 관련해서 많은 장애인 활동가들이 직접 본인이 활동 지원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대구에서는 특히 그런 경우들도 대구나 지방에서도 그런 것들이 좀 많다라는 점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농성 외에도 인권위 진정과 서울시 면담, 복지부 면담을 통해서 상황 개선을 요구하고 가이드라인을 제정해서 전달하는 이런 일들을 장애인 단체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쿠팡 같은 경우는 아까 이후에 김혜진 님이 이제 발제를 할 텐데요. 이런 비정규직 집단 감염과 과로사와 관련된 이와 관련해서도 긴급 대책 기구를 구성해서 같이 실태조사도 하고 그리고 기업을 만나서 교섭을 하고 이런 활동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의료 공백과 관련해서는 앞서 얘기했듯이 그러면 코로나와 관련되지 않은 어떤 질병이 생기거나 아픈 사람들에 대한 조치는 제대로 되었는가? 공공병상의 부재라고 하는 것은 병상만의 문제가 아니라 의료의 문제이기도 했었다라는 거고, 그래서 특히 초기에는 코로나가 아니면 받아들이지 않는 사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거와 관련해서 제가 이제 시민건강연구소와 함께 실태조사를 이제 뭐 이주노동자, 또 장애인들을 좀 했었는데요. 병원에 갔더니 코로나 때문에 왔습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받을 수 없다. 이렇게 해서 내보내고 그런 경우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의료 공백으로 인한 사실 건강권 침해도 굉장히 컸다라는 거고, HIV 에이즈 감염인의 경우는 더 편견이, 감염병에 대한 편견이 더 심해져서 이용할 수 있는 병원이 더 없어졌다. 그리고 이주노동자들은 원래 공공병원을 이용했는데 그 공공병원이 이제 코로나로 이용되면서 사실상 이용할 수 있는 병원이 사라지는 이런 어려움 등을 있었고, 이와 관련해서 이제 인권단체들이 의료공백팀을 만들어서 사례를 조사하고 이것을 사회화하는 이런 작업들을 해나갔습니다. 감염병 예방법과 관련해서는 현재 법안을 만들고 있고요. 이거와 관련해서 그 코로나 인권대응 네트워크 내에도 이제 감염병 예방 TF를 만들고 같이 이걸 개정하는 사람들과 함께 지금 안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에 7월에 국회의원실에서 이제 토론회를 개최했지만 사실 국회에서 이거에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곳이 없다라는 점, 그러니까 적극적인 개정의 의지를 보이고 있지 않아서 올해도 이것을 계속 해야 한다는 거고요. 현재 감염병 예방법과 관련한 안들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일부적인 되게 국지적인 이런 전면 개정안보다는 국지적인 뭐 지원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식의 것들, 혹은 어떻게 추적과 벌금을 더 줄 것인가 이런 좀 인권 침해적인 이런 두 가지 양상으로 여러 법안들이 올라와 있어서 대안적인 법안을 만드는 것이 인권운동의 또 하나의 과제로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백신과 관련해서 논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백신 인권팀을 만들어서 좀 성명을 발표하고 중대변을 전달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신의 우선 접종도 또 하나의 차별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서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우려 때문에 이를 좀 공론하기 위한 집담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단체들에서 이제 여성, 청소년, 아동, 홈리스 이주단체에서 각자 자기 단체들에서 좀 해나가는 이런 활동에 대해서 공동대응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응들을 이제 보면서 단상을 얘기하면 사실 국가기관의 대응이 굉장히 행정 편의주의와 무능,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행정 편의주의와 무능으로 일관했고 한쪽에서는 통제로 일관한 게 아닌가. 방역 조치는 통제가 되면 시민들의 의견을 받거나 인권 침해를 최소화하는 게 아니라 통제라는 것으로 일관했다라고 하는 점에 되게 우려가 됩니다. 왜냐하면 공중보건 위기에서 가장 힘을 발휘하는 거는 공공성을 얼만큼 확대해야 하는가입니다. 공공성을 확대해야만 사회적 소수 집단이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공공성을 확대하는 방식으로 했을 때는 거기에 집중되는 인력이나 자원, 그리고 그것에 신경 써야 되는 시간들, 이런 것들이 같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뭐 나가지 마세요. 혹은 벌금을 낸다든가 뭐 이런 방식으로, 혹은 동선을 일괄적으로 이렇게 공개한다든가 이런 방식이 행정편의주의와 같이 맞물렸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이나 노인이 주로 이용하는 공공시설이 다 문을 닫고, 그래서 이들은 쉴 곳도 없고 도움을 받을 곳도 없는 거죠. 외국의 경우는 오히려 이제 이 공공기관을 이용해서 거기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 유럽에서는 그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은 오히려 공공기관 먼저 문을 닫는 거예요. 같이 돌볼 수 있거나 사회복지기관도 그렇고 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데서 그런 공공시설을 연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방역에 신경을 써야 되고 문제가 되지 않도록 인력도 충원해야 되니까 더 귀찮은 일이 많겠죠. 네, 그런 게 행정편의주의인 거죠. 그리고 만약에 감염이 발생하면 또 이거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겠죠. 이런 게 싫은 거겠죠. 이런 의미에서 행정편의주의가 사실은 공공성보다 우선됐다. 그래서 사회적 약자들은 오히려 사회적 소수자들은 위험으로부터 방치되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공성은 공공의료의 중요성만이 아니라 의료의 문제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사회복지 서비스, 사회 서비스에서의 공공성이라고 하는 것들이 드러나지 않은 것이 국가기관의 대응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민사회 대응은 국가기관과 기업의 태도를 바꾸기 위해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차별과 혐오와 관련한 분명한 입장을 드러냈을 뿐만이 아니라 사회적 소수자 집단이 차별을 어떻게 받고 있는지 실태 조사를 하고 그 결과를 공론화하고 정부를 만나고 국가인권위를 만나서 개선을 위한 의견 개진을 계속 했습니다. 근데 저희는 굉장히 좀 피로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만나고 나서 변하는 게 없는 거예요. 만났는데 변화가 없으니 너무나 답답한 거죠. 그나마 이제 일부 지자체에서는 변하기도 했지만 그것도 제한적이었습니다. 아까 말했던 서울시에서 그래도 변하기 위한 좀 노력들을 조금 보여주는 근본적인 변화는 아니지만 그런 게 있었지만 중앙정부는 아예 시민사회의 의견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중대본에 명단 요청했지만 잘하고 있다는 자신감 때문인지 사실 받아들여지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이러한 이제 대응 외에도 또 저희가 대응을 했던 건 그런 정부기관의 의견을 전달하는 것 외에도 공론하는 것 외에도 직접 행동을 통한 항의 의사를 대중적으로 포진하는 것이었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코로나19 긴급 행동을 꾸려서 두 차례에 걸쳐서 대중 행동을 전개하면서 불평등을 시정하는 것이 국가의 몫이다. 기업은 더 이상 탐욕이 아니라 어쨌든 이 비정규직이나 특수고용 노동자의 생존과 생계에 대해서 책임져야 한다. 이런 목소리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고용보험의 공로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좀 아쉬운 거는 국가기관 중에 가장 많은 역할, 이렇게 인권 침해가 있는 상황에서 가장 많은 역할을 했어야 되는 게 국가인권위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인권위원회가 무엇을 했는가라고 했을 때 아무것도 한 것이 보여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랄까요? 존재감이 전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집회 시위와 관련해서도 진정을 굉장히 몇 차례 했지만 아직까지 입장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조사가 안 돼서가 아니라 정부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갖고 있고요. 교도소에서 집단 감염이 일어나지만 그 교정시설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냥 입장 표명만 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이후의 과제와 관련해서는 시민사회의 역량이나 지자체의 인식에 따라 조치의 차이가 드러나고 있는데 이 조치의 차이를 좀 균등하게 하는 것, 그리고 중앙정부가 그러기 위해선 역할을 해야 한다라는 것들, 이런 게 좀 역할이 아닐까 싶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기업의 조치 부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사회적으로 압력을 줄 것인가, 이게 우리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입니다.